오늘 참 그래도 여러분이 참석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래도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신 분이 아직까지 많이 계시다는 데 대해서 참 자부심 느끼고 행사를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지만은 이제 취지서다 뭐, 뭐 저기 뭐 건배자청, 건배자청이 아니라 만세 삼창 여러 가지를 순서대로 할 테니까요. 인사말은 제가 최대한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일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도 춥고 평일날이어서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신 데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난해 십이월 일어난 한국 정치의 현실을 일본에서 많은 뉴스를 듣고 바라볼 때 참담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러한 혼자만이 아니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똑같은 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십이월 삼일 선포된 비상계엄령은 한국만이 아니고 세계적으로 커다란 충격을 안겨준 비현실적이라고 놀랐습니다. 그러나 날이 갈수록 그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내린 구국 결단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윤석열 대-, 대통령의 야당이 독선적인 국회에서 제출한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어 탄핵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리고 공수처의 위법적인 행위를 국민이 투표로 선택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내란죄 혐의를 받고 구속되었습니다. 재일동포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윤석열 대통령의 구국의 결단이 왜 탄핵이 대상이 되고 내란죄로 구속이 되어야 합니까? 우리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이러한 가혹한 폭거에 항의하기 위하여 뜻을 모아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재일동포 여러분, 탄핵과 반대, 내란 무죄를 위하여 우리는 재일동포의 성지인 이곳 오사카 코리안타운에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당당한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싸워나가게끔 하겠습니다. 오늘 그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서로 힘을 모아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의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